이건 저건 비건.
오!
와,
초콜릿이 야, 바닥에 붙어있어.
초콜릿이 붙어있어. 이게 다 근데 일부러 그렇게 하신 것 같아요.
<laughs> 초콜릿 접시야, 이 정도면.
오, 다시 빵 고르는데 두고두고 할 거야? 근데 진짜 이게 할 정도가 되나?
어때? 괜찮다?
발끝을 맞춰줘야지, 사진을.
아니다, 이거.
사진은 발끝 맞추는 거야, 아이가.
아니다.
와, 여기 건물도 되게 모던한데 안
이곳은 정말 모던하고 미니멀한 카페예요.
오, 되게 모던한데요?
화이트 톤이라 인스타 감성도 풍부한 곳이에요.
빵집, 비건 베이커리 카페구나. 되게 그냥 비건?
건강한 재료로 만든 버터마저도.
No gluten.
소세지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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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수수 뭐.
올리고 올리고.
괜찮아.
이렇게. 자, 그럼 누나 이제 드디어, 나 지금 심장 떨려. 이제 먹어볼 건데, 아니 어떻게 이렇게 딱 이쁘게 골랐을까?
아니, 우리 너무 잘 골랐어. 그리고 다양하게. 오! 그니까.
뭐부터 먹어볼까요?
나는 커피부터. <laughs> 너무 더웠어.
나도 우선 대표 메뉴인 저는 시그니처 라떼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원하게. 저는
뭐 어떻게 다시 한번 말해주면 안 돼요? 대단한 거예요, 네, 진짜로. 좀 <laughs> 많은 분들이 지금 <laughs> 보고 계신데, 우리가 이제 뭐 먹어봐야 되는데 비건 제품을 저희가 하나씩 골랐는데 비건부터 먹어보도록 하죠. 드셔보세요. 자, 잘라드릴까요?
아니요, 한 입에 먹어볼게.
한 입만 도전? 진짜?
이상. 너무 커서 한 입에 못 먹겠다. 씨, 안 되겠다.
그래. 근데 그 아까 사장님이 말씀하기를 일반 빵이랑 좀 식감이 달라서 놀라실 수도 있다고 했거든요.
식감이 일반 어떤 파운드 케이크보다 조금 약간 이렇게 깨지는 느낌?
오. 오.
근데 이게 비건인가? 깔끔하면서 담백하면서 초코 맛인데 막 완전 달달해가지고 아 너무 달아 이런 느낌은 아니고 그냥 깔끔하고 깨끗한 맛.
이번에 이 시나몬 맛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누나, 이건 다르다.
달라요?
네, 이거 맛있다.
맛이 어떻게 달라?
맛있어. 와, 이건 맛있다. 이건 먹을만한데? 그죠?
왜냐면 이거 초코 이 파운드 케이크는 빵밖에 없는데 이거는 이걸 뭐라 그래?
이것 때문에. 맞아.
이게 시나몬 뭔가 잼?
잼.
이런 게 들어있으니까 부드럽고 좀 덜 퍽퍽한데?
맛있어요, 근데 이거는.
이거 촉촉해. 이거 피자 와플.
피자 와플. 근데 이거는 <laughs> 근데 비주얼부터가 맛이 없을 수 없는 비주얼인데?
아, 크로플.
대박이야, 이거.
크로플 위에 치즈 올리고 소시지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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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수수 올리고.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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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쥐.
이거는 맛. 아, 먹여준 거예요? 못 이기는 척. 아.
어때요? 상상하는 그 맛이에요? 맛있어요? 충분히? 죽이죠, 이거는.
상상하는 맛 그대로. 처음 먹었을 때는 솔직히 그냥 일반 피자 그 느낌 딱 이게 입맛에 딱 들어오는데 이게 일단 도우 자체가 그 크로플의 그 바삭바삭함. 이거 괜찮다.
아, 이거는 진짜 여러분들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다.
단짠단짠. 이 층, 잠깐만, 이거 층 보여요, 층?
이거 최고인데?
아, 이 크로플 이 층이 또 약간 이 식감을 확실히 확 살려주네.
아, 한 번 더 드시려고요?
저는 사실 달달한 빵보다 이렇게 좀 약간 소시지 들어가 있고 막 치즈 이렇게 싹 올라가 있고 이런 빵 좋아하거든요.
살찌기 딱 좋은 것들.
커피도 좋은데 콜라랑 먹어도 좋을 것 같아.
그거지. 이건 피자빵은 콜라지. 자, 다음은 이 집의 시그니처 메뉴 한 번 더 갑시다.
조금만 더 먹고.
오케이. 이번에는 이 루프의 시그니처 메뉴 큐브 크림빵.
이걸 일단 갈라보자.
이거는
궁금하다. 뜨거뜨거뜨거뜨거뜨거뜨거뜨거뜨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
아니, 소리가 예술인데?
이게 설탕이 지금 이게 코팅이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한번 꾹 찔렀는데 크림이
흐른다, 흘러.
와!
대박 사건. 바로 이거 짠하고 한번 먹어볼까요, 서로? 하나, 둘, 짠.
짠! 반칙이다.
그냥 반칙이다, 반칙. 제가 입맛이 진짜 좀 까다롭고 좀 어린이 입맛인데, 와, 이거는
단 거 먹으면 이렇게 딱 이렇게 당 보충되면서 기분 싹 up되는 거 있잖아. 나 지금 올라왔어.
아, 진짜 대박이다, 이거.
이 부분이 되게 맛있어. 지금 먹고 있는데 뭐. 이게 빵 탕후루처럼 이렇게 딱 설탕 코팅돼 있는데 안에 이쪽 부분은 굉장히 딱딱하면서 이렇게 뭔가 바삭한 느낌인데 들어가자마자 크림이 부드럽게 확 입안을 <gasps> 미쳤어.
이거 맛을 보니까 빨리 먹고 싶어졌어요. 오히려 더. 바로 이거 잘라볼게요. 오, 와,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음? 야, 이건 초코칩 크림이 들어있다.
바로 열어볼게요.
미쳤어.
바로 열어볼게요, 이거.
오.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짠! 짠! 이거는 좀 위험합니다. 어린아이들이 맛보는 순간 집에 안 갈 것 같아. 찡얼찡얼 될 것 같아, 사달라고. 왜 이 집의 시그니처 메뉴인지 인정.
스트레스 받고 짜증나고 할 때 무조건 와야 돼. 무조건 이거 와서 먹어야 돼.
그러면 이제 서로 이거 하나씩 골랐던 이게 어떤 거였죠? 이 이름이?
이게 바로 아주 귀엽게 깜찍하게 먹을 수 있는 앙버터.
네. 한 번만 더요.
앙버터. 제 옆에서도 단면 이거 보이시죠? 이거 무슨 과학 시간에 교과서에서 본 그 막 그런 느낌이야. 앙버터니까 앙 먹을게요.
아, 이게 한 입에 들어가?
어때요? 한 단어로 표현해 봅시다.
한 단어? 풍미.
풍미, 오.
와.
이렇게 생긴 빵이에요. 이거는 손으로 뜯을 수 있, 오. 와, 바삭바삭하긴 하다. 제가 이거 먹어보도록 할게요. 냄새 우선 합격이에요.
헉? 어때?
맛있어요.
맛있어?
이건 맛있어. 이건 안 느끼해요.
안 느끼해?
이것도 어린아이들이라면 환장할 맛이에요. 그리고 입안에서 뭐가 터지는 게 그 아이스크림에 슈팅스타 느낌 난다. 입안에서 짜자자작 터져요, 이거.
이건 일단 달달한 잼하고 식감도 이렇게 탁탁 터지는 느낌하고 같이 섞이니까 좀 괜찮다.
대망의 마지막 메뉴. 근데 이거 어떻게 먹어, 그러면은?
이거 그러면 그거밖에 안 되겠다.
이 틀이 벌어지는 건가?
아니야, 이거 포크로 이렇게 떠서 이렇게 먹는 거겠지. 아니, 이거 꺼내면 막 올라오나? 아닌데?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그러니까 촌놈들은 알아도 모르는 거야. 사놓고 모르는 거야. 뒤집어서 이렇게 올리나?
아니지, 그렇게 하면 모양이 망가지잖아. 이거 마치 그런 거 같지 않아요? 원주민이 <laughs> 콜라병 처음 봤을 때. <laughs> 앞에 보이는 예쁜 딸기를 푹 찍어가지고.
아닌 것 같은데.
맞다니까.
어때요? 그냥 하루를 마감하는 그런 맛이에요? 그냥 뭐 다 끝났어? 게임 오버야?
마감이 아니라 시작이지.
새로 시작할 수 있는 그런 맛?
굉장히 부드럽고 가벼워.
부드럽고 가벼워. 아, 딸기향이.
장난 아니야.
와, 딸기향이 장난이 아닌데?
뭔가 인위적인 그런 느낌이 아니고
저는 이쪽 딸기 한번 먹어볼게요, 그러면.
밑에 있는 빵까지 싹 긁고, 아유 참 못 먹어본 티를 낸다 이렇게.
참.
그렇지, 그렇지. 아, 집어, 집어, 제대로 집어. 아우 진짜.
<laughs> 아니.
저기 포크 좀 큰 것 좀 갖다 주세요.
아, 내 진짜 억울해서 못 먹겠네. 아, 내가 이걸 어릴 때부터 먹어봤냐고요.
아니, 숟가락 이런 걸 좀 갖다 주시든지.
그러니까 먹어볼게요.
응. 오. 야, 이건 뭐 거의 딸기만 먹는 건데. 맞지, 맞지?
왜 누나가 가볍다라고 하는지 알겠다. 이게 엄마야? 벌써 넘어가빈데?
그지?
언제 넘어가는지 모르겠네.
희한하지?
입에 넣자마자 몇 번 씹지도 않아 내가 그냥 후루룩 넘어가 버렸어요.
되게 케이크나 달달한 거 싫어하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도 되게 그냥 가볍게, 느끼하지 않게 굉장히 가볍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딸기가 제가 듣기로는 그 아침마다 공수해 오는 거라고 하십니다, 직접.
아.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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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딸기.
내가 하는 게임이랑 다르나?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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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이건데?
죄송해요. 아, 또 그쪽 동네에서는 그렇게 해요?
아닌데 다 이렇게 하던데요, 서울도.
저희 동네에서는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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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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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이건데. 이 케이크를 먹고 자연스럽게 이 카페 시그니처 메뉴죠.
그러거나 말거나. 오, 그래, 그래, 뭐 봐. 너무 많이 먹었다. 표정 봐. 응.
이 뇌를 바로 한 방에 쳐주는 이 아이스 루프, 올여름 무더위를 이겨내는 그런 한 방이 있는 맛이에요. 너무 맛있어요.
아니, 다른 라떼랑 비교했을 때 어떤데? 느낌이 좀 뭐가 어떻게?
훨씬 고급지죠. 여기는 성수동이니까요.
<laughs>
여기가 성수 루프인데 성수 루프로 4인상 한번 해주세요.
갑자기요?
개그우먼 출신이잖아요. 10초 드릴게요.
아, 그냥 뛰어와. 모르겠어.
오! 성,
성수 루프에 오니까
수,
수없이 많은 카페들을 와봤어도 루프탑도 아주 수없이 많이 와봤어도
오, 루, 오, 프. <laughs> 아, 근데 좀 센스 있다.
그게?
잘한다. 방송에 나갈지 안 나갈지 모르겠지만.
성,
성수동에 계신 많은 여성분들,
수,
수수하신 여성분들, 아, 루프탑에 있겠습니다.
르,
연락주세요.
프.
프로포즈 하겠습니다.
아! 오!
<laughs>
그러니까 난 여기가 좀 약간 좋은 게 커피 원두를 골라서 먹을 수가 있잖아.
아, 그건 나 깜짝 놀랐어.
그니까 뭐 묵직한 맛, 뭐 그냥 일반 뭐 풍미 있는 맛, 뭐 산미가 있는 맛 등등.
오.
근데 저는 약간 묵직한 맛을 원래 좋아하는데 딱 막 너무 막 쓰고 막 무겁고 이런 느낌이 아니고 딱 내가 원하는 묵직의 그 느낌. 너무 좋은데?
오. 다시 재방문 하셨을 때도 이 메뉴를 드실 건가요?
저는 그렇죠. 이렇게 시원한, 왜냐면 여기 달달한 빵들이 많으니까 나는 좀 약간 뭔가 우유가 있는 이런 라떼류보다는 솔직히 이렇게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이걸 뭐 또 먹고 다른 빵을 먹었을 때 좀 약간 또 정화가 되잖아.
혹시
약간 깔끔하게. 네. 약간 그런 느낌으로 함께하면 저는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오. 재방문 의사를 1에서 100까지 했을 때 어느 정도예요?
나는 솔직히 아까 그 빵 먹으면서 100%로 확 올라왔어.
오.
크림큐브 그거 먹을 때.
저도 이 카페에서는 좀 모든 걸 즐길 수 있는 것 같아요. 계단에서 사진, 포토스팟에서 사진도 찍을 수 있지. 그 다음에 폴라로이드도 빌려주시지. 그리고 1층에서 사진 프린터도 되잖아요.
맞아.
그리고 맛있는 음식과 커피까지. 이 모든 걸 여기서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친구들과 그리고 먼 미래에 여자친구가 생긴다면 이곳에 재방문을 할 것 같아요.
얼마 전에 나한테 어떤 분이 데이트하려고 하는데 어디 가야 돼요? 이렇게 물어보더라고.
맞아. 특히 지방 친구들 서울 올라올 때 많이 물어보잖아요.
여기가 딱인 것 같아.
어디 가야 되냐.
<laughs>
근데 이제 여기 추천해주면 되겠다.
일단 여기를 마무리 짓고 다음 장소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런.
스핀오프.
그거 알죠? 정말 맛있는 거 먹으면 여기 미간 찌푸려지잖아.
나 지금 보톡스 맞았을 때 안 돼.
아, 이렇게 솔직하다고? 연기 되게 유명한 노래 있잖아요. 연기 연기척 연기 연기척.
갈아드릴게요.
네. 편집도 여기서 잘라주시면 돼요.